좋아요, 구독하기 하지 않겠나?
아, 이게 궁유니크를 안 찍으니까 거리가 확실히 조금 부족하네.
그지? <laughs> 딜에 몰빵하는 바람에 거리가 짧아졌어.
굵기가 긴, 아니다.
그만해라. <laughs> 그만해라.
<laughs> 내 거에는 이렇게 해도 된다고?
거기까지. <laughs>
<laughs> 내 거에는 그렇게 한단 말이야? <laughs>
보인다 서늘한 각이.
으악!
아! 아!
미친!
아!
미친.
야! 자!
탓!
아! 아니, 이 녀석.
<laughs>
아! <laughs> 미친.
저거 뭐야? <laughs> 동생을. 팝콘이나 가져와라, 타임스. 저격 맥시머, 4링, 저지먼트, 파이크.
아!
아, what the.
난 왜 쏴?
<laughs> 구른다.
난 왜 맞은 거야?
내가 때렸는데?
왜 나한테 와? 거지 같은 놈.
<laughs>
왜 나한테 오세요?
정신병자를 먼저 죽여.
<laughs>
<laughs> 아! 아, 죽겠네.
아, 내 거야! 아,
일치란 말이야. 누구 거야, 이거?
우리 모두의 것이다.
<laughs> 다 같이 때렸다.
이것이야말로 공산주의.
승물이다. <laughs> 안 돼. 유튜브가 위험해.
<laughs> 이 세계의 질서를 위해서라면. 내가 부채질 해줬다고 이렇게.
와.
시원하지? 이 바람 봐. 강풍이야.
<laughs> 훅! 훅! 와, 응?
아! <laughs> 강풍이야.
<laughs> 강풍이군. 저거는 우주에서 불어오는 바람이군.
시계 크다란 거 한 대 쳐맞고 돌아와 봐야 정신을 차리지 니가.
혹시 제 웨슬리의 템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?
알고 싶지 않으니까 픽하지 마. 알고 싶지 않아.
저의 웨슬리는
알고 싶지 않다고.
취사를 개시한다.
안 돼.
구급 토파즈, 긴급구조 임팩트.
그렇다면
옷에는 아주 그냥 긴급구조 다 딱지 딱지 발라놨지요. 나와라 마법복. 밥 먹어. 흠하 스타 흠하 왔다. 구른다. 찹!
<laughs> 뭐야?
아! 뭐야, 누구야 이건.
아, 게이지 안 돼요. 셔츠.
아.
아! <laughs>
<laughs> 안 돼.
신이여, 구원하소서.
하하 험하 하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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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하 하하. 저런.
게이트웨이에 걸렸군.
내 이름을 두려워해도 좋다.
도망간다.
씻고 쐈어야죠.
지뢰슬지. 지뢰슬지.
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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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!
응.
핵!
아, 냠!
아!
호, 호, 호.
아! 아! 이거 방금 1, 2초 더 있었으면 사라졌을 것이야. 아.
다들 모두 모여서, 핵! 핵!
<laughs> 아니, 개웃긴 게 거의 4명에서 핵!
<laughs> 네 명이 다, 핵!
핵!
네 명이 다 쳐다보고 있었어.
핵!
핵! 핵! 하면서.
핵! 이 세계의 질서를 위해서라면 여자건 어린아이건 상관없다.